지금 요 임펠라로 새로 구입을 해서 어디 제품이라고는 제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통 있잖아요. 요 통 오십 리터짜리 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. 이 임펠라 이 선 잭이 너무 짧아도 진짜 짧아가지고 아 진짜 그지 같아요. 이거 꼽아서 해도 선이 안 나와. 이거 어떻게 꼽아서 연결하라는 거예요? 응? 아니면 이 하는 방법이 중간에 잘라가지고 연장을 해서 선을 늘리든가, 아니면 또 더군다나 이 티 이십을, 티 이십 임펠라를 사용하던 사람들은 이 브라켓이 안 맞기 때문에 여기 연결 브라켓이 또 있어요. 연결 브라켓이 더 있으니까 더 떨어진단 말이야, 밑으로. 그러니까 이 선이 더 안 튀어나와요. 요거 없이 다이렉트로 일로 당기면은 요만큼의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막 당겨서 하면은 그런 거 같은 경우는 한 이만큼 나와가지고 간신히 연결을 해서 이거 입체 살포를 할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진짜 답이 없어요. 답이 없어. 어, 선 좀 좀 여유롭게 좀 충분히 좀 길게 해놓지. 이게 뭐요 이게? 아, 너무합니다. 너무합니다. 옛날에 티 이십 선 같은 경우는 한 바퀴 돌려서도 충분히 꼽았었는데 그지 같아요. 요거 만드는 회사들 좀 선 좀 길게 좀 해주세요. 예, 이용자, 이제 소비자들이 사용하는데 너무 애먹고 있습니다. 예, 저희가 하려고 하는 방법이 뭐냐면 요거를 사용을 안 할 거예요. 요거는 너무 좀 짧아 가지고 이 포커스가 안 맞아. 요게 좀 짧아서 한 이만큼 좀 더 길은 볼트 사러 갔습니다. 나사선하고 그 굵기 맞는 걸로 좀 길은 걸로 해서 한 이만큼 요만큼 더 튀어나오면은 이 브라켓 없이 다이렉트로 구멍 뚫었잖아요. 요 구멍으로 집어 넣으면 얘가 살짝 걸려 가지고 밑으로 뚝 빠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더 길은 걸로 해서 아예 다이렉트로 꼽아버리려고 하는 겁니다. 볼트 사러 갔습니다. 볼트를 사갖고 와가지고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볼트로 아예 바꿨어요. 보시면 여기도 끝! 했더니 이만큼 올라와가지고 간신히 꼽을 수 있게 됐습니다.
뭐라고요?
그지 같아요. 그지 같아.